본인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떻게 해소를 하나요? 일 타 쓰리 피 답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잡 조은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면접 질문은요. 본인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무엇인가요? 자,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떻게 해소를 하나요? 이런 부분들을 물어보실 때 여러분들이 되게 당황을 하세요. 꼭 스트레스 해소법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 이유 말씀드릴게요. 어줍지 않게 말씀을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한 십 분 정도, 대략 십 분 정도의 면접 시간, 그리고 그 안에서 한 대여섯 개 정도의 질문을 받으시게 될 텐데, 자, 자기소개, 지원동기, 성격의 장단점, 직무 역량 관련된 부분들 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중점적으로 미친 듯이 준비를 하는 답변들이에요. 자, 이 답변에서의 경쟁력은 상대적으로 조금 적을 수 있습니다. 나만 준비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준비를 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제 스트레스 해소법 같은 경우는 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나 혼자 조금 멋들어지게 차별화되게 면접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게끔 준비를 해주신다면 당연히 훨씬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스트레스 해소법, 뭐 체력 관리 방법 이런 거 완벽하게 준비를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조금 엠에스지를 쳐서 어, 이 사람이 진짜 스트레스 해소법도 있고, 그리고 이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는 데 있어서 또 체력 관리도 잘 하는 것 같고 정신이 건강한 것 같고 요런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약간 일 타 쓰리 피 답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웬만하면 운동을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뭐 코인 노래방, 뭐 아니면 넷플릭스, 유튜브, 요게 약간 너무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하기도 하지만 조금 소모적인 느낌이 들고요. 이걸 통해서 정말 스트레스 해소밖에 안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아니라 실제로 운동을 하시게 된다면 면접관들의 인식 자체가 되게 좋아 보여요. 이 사람은 아, 계속 자기 관리도 하고 이렇구나 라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면접을 준비를 하는 요즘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합격할 수 있는 방법 중에는 운동에 맞춰서 준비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겠죠. 제가 이전 시리즈 중에서 취미 특기 답변에서도 요 얘기를 잠깐은 말씀을 드렸었는데 스트레스 해소법에도 요게 이제 그대로 적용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팁을 드린다면 이제 뛰는 거, 러닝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쵸? 러닝 하시는 분들이 저는 러닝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크게 메리트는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를 살짝 뻥튀기를 해서 선의 거짓말이죠. 저는 마라톤을 즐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원래는 러닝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실제로 이게 지구력에는 가벼운 러닝보다는 한 몇 시간씩 뛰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최근에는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마라톤 대회에 참여를 할 수는 없었지만 저희 친구들끼리 뭐 러닝 동아리나 코스를 정해서 한강 어디부터 어디까지 한 두 시간 코스로 정해서 달리다 보면 정말 스트레스도 많이 해소되고 친구들이랑 못다한 이야기도 하고 또 땀도 흘리면서 정말 체력 관리에도 정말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는 어, 저만의 이런 마라톤 코스로 스트레스 해소를 하고 있습니다. 어때 보이세요?
되게 뭔가 좀 건실한 느낌 나지 않으세요? 그리고 한 번은 달리셔야죠. 한 번은 달리셔야죠. 두 시간 동안 한 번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두 번 정도 그렇게 가시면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해소법 말씀하실 때나 체력 관리 방법 말씀하실 때나 이 직무를 위해서 준비했던 부분 체력이요 말씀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답변은 하나를 만들어 두시고 최대한 다양한 질문들에 넣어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세련되게 말씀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항상 두괄식으로 이제 서론을 먼저 말씀을 하실 때 이렇게 좀 스트레스 해소법, 체력관리법 조금 애매하거나 너무 흔한 질문에 있어서는 정의를 내려주시면 좋습니다. 조금 있어 보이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네, 제가 생각하는 체력 관리 방법은, 제가 생각하는 스트레스 해소법은 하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네, 제가 생각하는 스트레스 해소법이란 어떤 부분에 좀 몰입돼서 매몰돼서 제가 스트레스를 받는 요인을 잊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좀 집중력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운동을 통해서 좀 몰입을 하면서 땀을 흘리면서 제가 스트레스를 받는 요인을 아예 잃어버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냥 단순히 저는 운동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있기도 하고, 아, 이 사람이 뭔가 좀 생각을 하고 말하는구나, 이 사람은 뭔가 가치관이 명확하구나, 이 사람은 스트레스 해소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본 경험이 있겠구나, 앞으로도 이 사람은 우리 회사에 입사를 해서 스트레스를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겠구나 라는 인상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애매한 질문, 혹은 내가 어떻게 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혹은 어떻게 답을 해도 뻔하게 답변이 나올 수밖에 없는 질문에 있어서는 이렇게 정의를 내리시는 방법을 활용을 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 훨씬 더 고퀄로 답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밖에 여러분들께서 좀 계륵 같은 질문이라던가 어떤 질문이 정말 너무 어렵다거나 아니면 이런 질문에 있어서는 도대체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는 그런 질문들을 제가 한 보따리 제가 다 묶어두고 다 열심히 준비를 해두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좀 쉽게 떠 드시려면 해커스잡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많이 많이 검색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